자, A단계 10번 문제 봅시다. 확률 밀도 함수 다음처럼 그려져 있고, 전체 면적 1 맞네 지금. 그치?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PA에서 X가 그리고 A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는데 가 최대가 돼야 됩니다. 최대가. 됐니? 생각 잘 해봐봐. 어디에서 어디까지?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면 요 면적을 얘기하는 거잖아. 확률은. 얘가 면적을 얘기하는 거잖아. 확률이 면적이잖아 지금. 됐니? 근데 이 구간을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딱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할 건데 넓이가 제일 클 때여야 되겠네. 그러면 이 구간이 이런 데 설정되는 것보다는 찌페리. 자, 다시. 자, A가 small a가 이거 엄지손가락이 A 플러스 2분의 1 구간 설정 이렇게. 여기 넓이 있지? 자, 찌페리 언제 넓이가 최대가 되는지 됐지? 여기지? 이때 단연 넓이가 최대가 되겠지. 얘의 중간이 1일 때지. 그럼 얘와 얘의 중점 좌표 1이다 풀면 되잖아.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게 1인 위치에 있으면 되는 거다 얘가. 그러면 실제로 이 확률이 제일 클 거야 얘가. 됐나? 자, 분자 분모 2 곱합시다. 얘 2a니까 4a 되고 1 되고, 분자 분모 2를 왜 곱하도 미쳤네. 양변에 2 곱할게. 2a 플러스 2분의 1은 2 이렇게 될 거고 2a 되고 넘기면 2분의 3이다. 그래서 a 값은 4분의 3 나오네. 됐지? 이렇게. 이런 식으로 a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.